예, 안녕하세요. 어, 하루 십 분을 투자해서 성경이 열리도록 도와드리는 시간입니다. 어, 오늘은 유월 십구일입니다. 주일 집회를 다 참석하시고 오셨겠죠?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다룰 성경은 아, 역대상 십육 장과 십칠 장, 사도행전 십 장 일에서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역대상 십육 장에서는 아, 다윗이 어떻게 아, 예, 언약궤를 성막 안에, 장막 안에 두는가를 얘기하고요. 십칠 장에서는 어떻게 아, 하나님이, 아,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짓고자 하는가의 그 갈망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에서는 우리에게 고넬료라는 사람을 통해서 복음이 이방 땅에 전파되는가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그 십육 장 언약궤에 대해서 두 가지가 중점이 있는데요. 언약궤를 성막 안에 놓은 후에 아, 그 다윗은 백성들에게 떡과 여러 가지를 나눠주면서 그들의 필요를 공급해 주었고요. 또한 언약궤가 들어옴으로써 그리스도에 대한 부분, 어, 그리스도에 대해서 그분이 온 땅을 심판하실 주라고 말을 합니다. 이것이 이십삼 절에서 사십삼 절, 삼, 이십삼, 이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얘기한 내용이죠. 그리스도는 온 땅을 심판하실 주십니다. 어, 그리스도께서 이러한 분이실 뿐 아니라 십칠 장에서는 우리에게 어떻게 다윗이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짓, 짓고자 하는가를 말하고 있는데요. 아, 이런 갈망을 말했을 때 나단 선지자는 그에게 아, 당신의 뜻대로 아, 하시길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아, 사실 어, 나단이 이렇게 말해도 되는 건가요? 나단은 마땅히 선지자로서 이러한 건축의 갈망이 있을 때 그에게 하나님에게 물어보도록 해야, 해야 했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러나 그는 그렇게 말을 했죠. 우리는 나단과 같이 되지 말아야 합니다. 어떠한 갈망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 물어야죠. 그러나 결국 다윗은 어, 이러한 하나님, 다윗에게 하나님이 말하기를 어, 그 너를 통해서 건축하지 않을 것이다. 건축할 마음은 내게 있으나 때가 아니다. 대적이 아직 굴복되지 않고 아직 평강이 없기 때문에 너에게서 날 씨가 성전을 건축할 거라고 말을 합니다. 이 말을 했을 때 다윗은 아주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말씀에 순종했죠. 그러고서는 그가 찬양하고 찬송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가, 그의 찬송과 찬양은 그가 영적이었다는 걸 말해주죠. 어떠한 부분에서 하나님이 중단하라고 할 때 다윗은 그것을 듣고 순종하는 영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는 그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자기, 자기의 집을 하나님이 돌아보시는 것에 대해서 그의 집을 세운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의, 그에게서 한 나라, 그의 후손에서 그의 씨에서 한 나라가 세워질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또한 자기를 돌보는 것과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인도했는가에 대한 하나님의 이러한 선대, 선회하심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역대상 십칠 장의 내용을 좀 더 깊이 이해하려면은 우리가 사무엘하 칠 장의 내용을 함께 참고할 필요가 있는데요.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내 몸에서 날 자식, 네 씨를 뒤에 세워 나라를 견고케 하리라. 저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하리라. 나는 그 나라 위에 영원히 위를 영원히 견고케 하리라. 나는 그 아비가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여기서 아, 내 씨, 내 아들이 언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아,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얘기합니다. 앞에서 얘기하는 내 씨는 다윗의 씨, 솔로몬을 말하죠. 다윗의 씨가 뒤에서는 아, 어, 나는 그 아비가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여기서 같은 솔로몬을 얘기를 하는데 앞에서는 사람의 아들 다윗의 씨를 말하고 뒤에서는 아, 그는 내, 나는 그의 아버지 아비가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고 말을 합니다. 여기서 아, 다윗의 씨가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신약에 와서 볼 필요가 있는데요. 로마서 일 장 삼 절 사 절에 보면은 아, 다윗의 혈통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분은 육체로는 다윗의 씨에서 나셨고 아, 거룩한 영으로는 죽은 자 가운데서 사, 아, 살아나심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다고 말합니다. 아, 이 부분에서 다윗의 씨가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었다고 말합니다. 어떻게 아, 다윗의 씨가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습니까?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다윗의 씨에서 태어나셨지만 그분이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한 후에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었다는 걸 말합니다. 주님은 원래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도 하나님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오직 그의 품 안에 있던 독생자께서 그를 나타내셨다고 말합니다. 이 땅에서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근데 왜 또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실 필요가 있었을까요? 여기서 말하는 것은 그분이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었다고 말합니다. 이 인정되었다는 것은 그분의 특히 인성 부분을 얘기합니다. 신성 부분에 있어서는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인성 부분은 아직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그분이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한 후에 그분은 제자들에게 말했죠. 마리아에게 말했죠. 너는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가서 아, 말을 내가 부활했다는 걸 전해주라고 했습니다. 내 형제들이라고 했죠. 그때 주님은 이미 부활하신 후에는 아, 그분, 그분은 많은 형제들을 둔 마다, 맏형이 된 것이죠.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한 후에 주님은 맏아들이 되셨고 우리는 하나님의 많은 아들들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아, 맏아들은 아, 신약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에 의하면은 아, 그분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한 후에 생명 주는 영이 되셨습니다. 그분은 한 면에서 맏아들이시고 또 한 면에서 생명 주는 영이십니다. 생명 주는 영으로서 믿는 이들 안으로 들어와서 그분 자신을 분배하셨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분의 이러한 분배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분의 건축, 그분의 교회로 건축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보면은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건축한다고 주님 말씀하셨죠. 근데 실제로 어떻게 건축하시는 걸까요? 아, 아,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에베소서 삼 장 십칠 절을 알 필요가 있죠. 에베소서 삼 장 십칠 절에서는 아, 바울이 기도하죠. 아, 우리 속사람 안으로 강건케 하셔서 아, 우리가 하나, 우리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에 거처를 정하게 해달라고. 그리스도는 어디에다가 그분의 거처를 정하십니까? 우리 마음에 그분의 거처를 정하십니다. 우리의 마음, 생각, 감정, 의지, 우리의 양심, 각 부분이 하나님의 거하시는 그러한 거처입니다. 아, 이것뿐만 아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은 아, 주님이 부활하신 후에 아, 그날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아, 있을 거라고 말합니다. 아, 우리가 어디 안에 있는다고요? 그러면 십사 장 그 뒷부분에 보면은 우리가 아버지와 아들이 함께 그에게 가서 거처를 함께 한다고 말합니다. 아버지, 아들, 영, 삼위 하나님께서 함께 우리 안에 거처를 정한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그분은 우리를 먼저 그리스도 안에 둡니다. 그리스도를 우리의 거처로 삼게 하시죠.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과 사람의 상호 거처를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이 시대에 원하는 참된 건축입니다. 하나님이 사람 안에 건축되고 사람이 하나님의 안에 건축되는 이것이 하나님이 이 시대에 원하는 참된 건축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 그 다음에 신약에 와서 이거 얘기하기 전에 다윗은 사실 하나님의 마음의 갈망에 합한 사람이죠. 그는 하나님의 마음에 가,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의 마음의 사진에 불과하지만 하나님 자신의 그러한 제, 하나님 자신의 생명을 가진 아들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신약에 있는 우리들은 아, 그분이 맏아들이 되심으로 우리는 그분의 많은 형제들이 되고 하나님의 아들이 됐죠. 그 말은 우리가 신격에서는 아니지만 생명과 본성에서 하나님과 똑같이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아, 우리가 이제 아, 사도행전 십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에 보면은 고넬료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 사람은 백부장인데요. 지금으로 말하면 약 육백 명을 거느리는 한 사단과 같습니다. 그는 아주 경건한 사람이었고 아, 또 아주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알고 또 선한 일도 많이 하고 아, 구제도 많이 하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아, 천사가 와서 그에게 아, 시몬의 집에 가서 아, 그 뭐죠? 시, 아, 시몬 베드로를 데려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집에 가서 그럴 때 욥바에 가서 아, 사람을 데리러 어, 가도록 얘기합니다. 그와 동시에 하나님은 베드로에게 어떠한 이상을 보여주죠. 그 이상은 바로 보자기의 이상인데요. 아, 보자기와 같은 것이, 그릇이 아, 아, 하늘에서 땅 사방으로 내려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그릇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 아, 들, 각종 들짐승과 또한 기어다니는 것과 나르는 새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뭘 말해줍니까? 아, 하나의 아, 이것을 잡아먹으라고 얘기했죠. 베드로는 세 번이나 거절했지만 아, 하나님은 그에게 잡아먹으라고 했습니다. 베드로는 부정한 것을 어떻게 먹냐고 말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이 정결케 하다는 것을 어떻게 속되다고 말하냐, 이렇게 함으로 아, 그가 결국은 아, 나중에 고넬료의 집에 감으로써, 고넬료가 찾아옴으로 그의 집에 감으로써 이방인의 문이 열렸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의 시대의 전환을 볼 수 있습니다. 부정한 것을 잡아먹으라고 얘기합니다. 유대인들은 사실은 그들에게 세 가지 규례가 있었죠. 첫째는 뭡니까? 할례. 아, 할례. 두 번째는 이스라엘, 두 번째는 오순, 아, 저, 저, 뭡니까? 아, 첫 번째는 할례고 두 번째는 아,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죠. 세 번째는 특정한 음식을 먹지 않고 먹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아, 하나님은 이러한 그 베드로를 통해서 아, 구약의 모든 이러한 규례들, 계명에 속한 규례가 다 폐해졌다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신약 에베소서 이 장 이십오 절에 보면은 계명에 속한 모든 율법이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 육체로 십자가에서 폐해졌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한 그리스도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창조했다고 말하죠. 한 새 사람인 그리스도의 몸 안에는 유대인과 헬라인의 차별이 없습니다. 여기에 우리는 모든 규례들, 규례가 폐해짐으로써 차별이 지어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든 아, 먹는 것에 대한, 뭘 먹지 못하는 것에 대한 규례가 폐해졌죠. 마찬가지로 오늘날 유대인들이 과거에는 이방인들을 개로 여겼지만 그들은 새 사람 안에서 이방인들을 받아야 합니다. 어, 이것은 하나의 시대 전환을 말해줍니다. 복음은 다만 유대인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또한 이방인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러한 고넬료가 기도 가운데 있으므로 베드로를 초청하여 결국 그의 집에서 많은 사람이 구원받게 되죠. 친척과 친구들이 구원받게 됩니다. 이럼으로써 이방인의 문이 열리게 됩니다. 자, 이어서 내일 어떻게 이방인의 문이 열리는지를 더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